어떻게 잘 들으셨어요? 네. 가곡은 우리 시에 또 우리의 음률을 붙여서 노래를 부르는 게 한국 가곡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래도 귀한 자리를 해주신 작시가님 또 작곡가님을 잠깐 일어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선생님. 작시가 선생님, 작곡가 선생님. 네, 저 뒤에 윤종경 선생님이신가요? 아, 네. 박수진 선생님. 네. 또 우리 변희수 작곡가님 안 오셨나요?
정혜련 작곡가 오셨어요.
네, 아, 정혜 선생님 어디 계세요?
여기.
정혜련 선생님, 아, 저기 계세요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까 1부 맨 끝곡 타는 사랑의 작곡해 주신 정예련 선생님이시고요. 또 양수리 연가 작시해 주신 박수진 선생님, 그리고 이제 2부에서 이제 또 들려드릴 꽃을 위한 세레나데 작시를 해주신 윤종경 선생님 참석을 해주셨네요. 다른 선생님도 제가 이순 선생님이나 이런 분들 모시고 싶은데 지금 안 계셔가지고 제가 부득이하게 모시지 못했습니다. 아마 위에서 그래도 흐뭇하게 많이 바라보고 계실 거예요. 네, 고맙습니다. 오늘 발표되는 작시는 21분이 작시를 해주셨고요. 또 16분이 작곡을 해주신 그런 귀한 작품입니다. 그래서 오늘 뒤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아, 우리 관객 여러분들 수준이 높구나, 그런 걸 제가 느꼈습니다. 자기 아는 사람만 나온다고 박수 막 치고 이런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잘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서 역시 수준이 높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 좋습니다. 자, 2부 시작을 하겠습니다. 2부에도 5곡씩 묶어서 가겠습니다. 오늘같이 멋진 날, 그 다음에 옛 친구, 플리의 노래, 천년의 그리움, 내 마음, 그래서 5분이 연주를 해주실 텐데요. 아까처럼 아낌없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